실제 상황입니다. 차주분이 차가 지저분하다고 안에다 물을 막 쏘셨어요. 차량 밑부분에 컴퓨터까지 물이 다 들어가 버렸네요. 시동이 안 걸려서 견인해 왔습니다. 이 차가 잘못하면 오늘이 마지막이 될지도 몰라요. 시동 안 걸리면은요. 아, 설마, 설마. 와, 참말로.
아니, 시동이 걸렸었어.
차 안에다 물 뿌리시면은 밑에 쪽에 컴퓨터 같은 게 많아서, 어메, 어쨌을까. 온 사방에 다 물을 뿌렸대요, 뒤에까지. 아이고.
건조를 시켜야 되는 거 아닌가?
아휴. 100만 년 만에 한번 나올까 말까 일이 생겼어. 어우, 이 안에 지금 물이 흥건합니다, 지금. 지금 이 차 같은 경우는 여기에 지금 컴퓨터가 있거든요. 지금 컴퓨터 안으로 지금 물이 다 들어갔어요, 지금요. 그러니까 시동이 안 걸려, 당연히요.
올라가요, 물 좀 닦아내게.
차가 침수되면 왜 못 쓰냐면은요, 그 안에 배선 같은 핀 같은데 물이 들어가잖아요. 시간이 지나면 부식이 되거든. 그러니까 접촉 불량이 날 수도 있고, 그래서 못 쓰는 거예요, 침수차는. 지금 일부러 침수차 만드신 거잖아, 지금, 그죠?
엔진은 괜찮아도 말하게.
만약에 엔진 쪽에 물 들어가면은 이 에어클리너 쪽에 물이 들어가잖아요. 그러면은 엔진 피스톤이 휘어요. Connecting rod라고 그게 휘어요, 진짜. 일단 한번 에어로 불어보고 한번 고장 코드 한번 확인해보고 한번 시동 한번 걸어 보겠습니다. 지금 물로 청소 다 하셨는데도 지금 이 안에 에어 다 들어갔습니다. 제가 보기엔 에어로 좀 청소하면은 시동은 걸릴 겁니다. 쏘렌토 차량 같은 경우는 이 안에 물이 많이 들어가서 시동도 안 걸리고, 그리고 RPM도 막 올라가고 막 그러거든요. 일단 한번 에어를 청소하고 한번 시동 걸어 보겠습니다. 컴퓨터 마저 뜯어서 보겠습니다.
아니, 컴퓨터가 대부분 자동차 그 조수석 거기 그 자리에 많이 들어있어요?
차마다 틀리죠. 대부분이 좀 높은 데 있어요. 승용차 같은 경우는 좀 높은 데 있거든요. 근데 이 차 같은 경우는 이쪽 여기에 있어요. 지금 보시면은 지금 물이 여기까지 잠겼잖아요. 지금요. 에어를 한번 불어봐야겠어요. 그리고 한번 고장 코드 확인하고 한번 시동 걸어봐야죠. 잘하면 걸릴 것 같은데. 깨끗이 청소하겠습니다. 컴퓨터 잭 빼서 한번 불어보겠습니다. 이 안에는 물은 안 들어갔는데 다행히. 에어로 깨끗이 한번 청소 한번 해보겠습니다. 다행히 지금 이 안에는 지금 물은 안 들어갔습니다. 지금요. 깨끗이 청소 한번 해보고 한번 시동 한번 걸어보겠습니다. 키로수는 33만 7천이고요. 현재 고장 코드는 지금 수분 들어가면 뜨는 고장 코드 지금 다 떴습니다. 지금요.
이거 꽂으면 키로수도 다 나와요, 여기서?
엑셀 위치 센서 이상 뭐 이거 떴거든요. 고장 코드 한번 지워보고 시도 한번 걸어보겠습니다. 확인 누르고요. 지워졌습니다. 시도 한번 걸어보겠습니다. 네, 시동은 걸렸습니다. 아, 참. 다행히 시동은 걸렸습니다. 컴퓨터 깨끗이 에어로 불고 고장 코드 삭제한 다음에 시동은 걸렸습니다. 이제 그나저나 이 안에 있는 물은 다 어떻게 빼실는지 지금 운전대에도 지금 가득이고요.
대가리를 높게 받쳐놔야 돼.
뭐 조수석에도 지금 물이 많습니다. 지금요. 원래 이 쏘렌토 차량 같은 경우가 이거 꺼져버렸네. 에헤이, 왜 꺼졌을까? 썬루프에 물이 들어가게 되면은 여기 타고서 이렇게 들어가서 여기에 지금 젖어 있어 갖고 시동이 안 걸리거나 그러거든요. 패턴은 다시 조립하겠습니다.
온풍기로 한번 깨끗하게 한번 말려 보겠습니다. 컴퓨터 다시 분해했고요. 한번 물청소 한번 하겠습니다. 이 안으로 물이 안 들어간 것 같은데 어차피 방수 처리가 돼 있겠죠, 여기는요. 그죠? 커넥터 쪽에 에어로 불고 한번 깨끗하게 말려 보겠습니다. 문 열어 뜯어 가지고 지금 물이 얼마큼 있나 한번 보겠습니다. 지금요. 이쪽에도 지금 제가 보기엔 물이 지금 엄청 많을 것 같거든요, 지금요. 이 차량은 지금 히터코어 나간 게 아니라요. 지금 안에 물 청소하셔가지고 지금 물이 이렇게 들어가갖고 저쪽에 청소 깨끗이 하세요.
에?
청소 깨끗이 하시라고. 차는 일단 비스듬하게 세워놓고 지금 청소하라고 말씀드렸습니다. 물은 지금 어느 정도 청소는 했고요. 이제 고장 코드는 더 이상 없습니다. 일단 차주분께 좀 중간중간에 좀 깨끗이 좀 청소 좀 해달라고 말씀드릴 거고요. 여기다가 신문지 같은 거 껴 나가지고 좀 최대한 마를 수 있게끔 한번 해보겠습니다. 아, 진짜 이건 실화입니다. 히터코어가 터진 게 아니라 안에다 청소하신다고 물을 뿌렸답니다. 이 부분이 스폰지 보시면은 여기가 스폰지니까 중간중간에 청소 계속 해주셔야 돼. 그리고 누구나 다 실수는 할 수 있는 겁니다. 아, 이분 덕에 안에다가 물을 뿌리면 안 되는구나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고요. 이분처럼 안에다 물 뿌리시면 안 됩니다. 물 뿌리게 되면은 바닥 쪽에도 좀 배선이 조금 많이 들어가 있거든요. 그 안으로 수분이 들어가게 되면은 지금 같은 현상이 날 수 있고요. 특히 쏘렌토 차량 같은 경우에는 엔진 컴퓨터가 밑에 있어 가지고요, 이런 경우가 많습니다. 근데 요즘 차들은 조금 컴퓨터 자체가 엔진 위쪽에 많이 붙어 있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뭐 이런 경우는 특히 없습니다. 제가 다른 차 컴퓨터 위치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쏘렌토 R 차량입니다. 이 차 같은 경우에는 컴퓨터 위치가 다 여기 있거든요. 현대 기아차들은 대부분 이 위치에 있습니다. 그래서 물이 많이 들어오더라도 특별하게 ECU 때문에 그런 에러 같은 현상은 나타나지 않습니다. 예전에 그래서 이 안으로 물이 타고 들어가서 뭐 ECU가 어쩌다 저쩌다 해가지고 현대기아 높으신 분이 나와서 얘기했습니다. 평생 AS 해주겠다고. 근데 간혹 가다 보면 이 안으로 물이 들어가갖고 이상한 차들이 좀 이렇게 있습니다.
구형 쏘렌토 차량 비 오면은 고장코드 띄우고 차가 안 나가는 경우 많잖아요. 그거 설명 한번 해보겠습니다. 구형 쏘렌토 차량입니다. 아까 제가 썬루프 물 타고 내려가는 거 저기 말씀드렸잖아요. 그거 작업한 영상입니다. 와이퍼 커버 탈거하시고요. 커버 탈거하시게 되면은 요게 썬루프 배수 구멍이거든요. 근데 오래되게 되면 여기가 막혀 가지고 물이 배수가 안 돼서 역류해 가지고 그 A 필러 타고서 물이 들어가서 컴퓨터가 잠겨서 오늘 같은 고장코드 띄우거든요. 이렇게 좀 잘라줍니다. 이렇게 잘라주시면은 주시고요. 물 벗어 이렇게 배수되는 거 확인해 보시면 되겠습니다.